생방송을 시작합니다. 삼, 이, 일. 안녕하세요. 마이 스포티지 텔레비전의 서유리입니다. 요즘 에스유브이가 대세죠? 저는 요즘 가장 핫하고 핫한 에스유브이를 지금 막 시승하고 들어왔는데요. 짜잔! 바로 스포티지입니다. SUV 리더다운 모습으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스포티지. 그 마성의 매력 포인트를 제가 오늘 콕 집어드리겠습니다. 스포티지의 매력 첫 번째, 역시 디자인이죠. 전면에서 느껴지는 이 볼륨감과 강인함, 옆면에선 스포티한 속도감이, 후면에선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이 느껴지네요. SUV 중에 이렇게 과감한 디자인을 보신 적이 있나요? 카리스마 짱! 십 점 만점에 십 점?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것이 진정 미, 래, 감, 각 디자인. 여러분 모두 기억해 주세요. 스포티지의 두 번째 매력은 바로 거침없는 성능입니다. 여러분이 가장 많이 달리는 구간인 천오백 알피엠에서 더욱 강력하게 오십일 퍼센트 초고장력 강판 비율과 어드밴스드 에어백으로 더욱 안전하게, 어떤 길이라도 압도할 수 있는 스포티지만의 거침없는 성능 잊지 마세요. 세 번째 매력은 실내 공간입니다. 소비자 조사에서 실내 평가 점수가 독보적 일 등이었다고 하는데요. 더 넓어진 것은 물론 운전자를 향한 센터 fascia가 편안하네요. 와우! 이건 말로만 듣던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? 피디님, 편하다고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운전자에게도 동승자에게도 꼭 맞는 최적 공간 실내. The SUV 스포티지는 실내 공간도 진화합니다. 이건 정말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사상 최초 옵션! 스포티지의 네 번째 매력, 바로 style up 패키지입니다. 편의사항은 포기해도 스타일만은 포기할 수 없다 싶은 분들 잘 들으세요. 딱 팔십팔만 원이면 이 완벽한 프리미엄 디자인의 에스유브이를 트림 제약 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누릴 수 있어요. Style up! 만 민 평 등 패키지. 여러분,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도심형 SUV 컨셉을 세계 최초로 제시한 게 스포티지라는 사실? 새로운 생각과 과감한 시도로 최초에서 최고가 되었습니다. 지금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있다면 일 등을 믿으세요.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데는 뭐 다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. 미/래 감/각 디자인에 거침없는 성능, 최 적 공/간 실내, 만 민 평/등 옵션까지 이 모든 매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대한민국 에스유브이의 절대 기준! The SUV 스포티지.